십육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마지막 종착역입니다. 자, 요약문입니다. 요약문부터 봐 보셔야 돼요. 우리의 시각적 인지, 지각이라고 하는 거 만들어집니다. 뭐에 의해서? 이미 확립된 위계, 위계가 뭡니까? 순서죠. 어, 위계에 의해서 형, 형성된다. 아, 시각적인 인지, 우리가 보고 있는 거 시각이라고 하는 건 이미 만들어져 있는 거 어떤 형태에 의해서. 근데 이 위계라, 위계라고 하는 건 어디에 기반을 두고 있느냐? 기능적 관계에 기반을 두고 있는 거. 아, 어떤 사물을 우리가 뭔가 보는 데 있어서 그 사물의 기능에 따라서 결정이 된대. 됐죠? 자, 요런 사실. 기능적 관계에 의해서 성립된 이미 확립된 위계의 영향을 받는데 이와 같은 상황은 우리의 능력을 삐리리 합니다. 자, 어떤 능력? 물건을 있는 그대로 as they truly are, 실제하는 그대로 보게 하는 능력을 삐리리 한대. 뭐와는 다르게? 카메라가 가지고 있는 B라고 하는 관점과는 다르게. 그러면 우리의 지각과 카메라의 관점은 특징이 다르다라고 하는 거야. 그쵸? 카메라의 어떤 삐리리한 관점과는 다르게 우리가 실제 물건을 있는 그대로 보는 능력을 삐리리 한다. 즉 기능적 관계로 물건을 보는 걸 보는 게 어, 카메라와는 다른 거죠. 어, 카메라와 다른데 이게 뭐 좋은 올리는 건지 내리는 건지 판단하셔야 됩니다. 자, 일, 이, 삼, 사, 오 번의 선택지 있는 단어. 자, 요약문 완성 기본적으로 독해는 쉬워요. 쉬운데 뭐가 어려워요? 선택지에 있는 단어를 모르면 틀리는 게 굉장히 많습니다. Enhance 향상시키다, up, simplify 단순화시키다, interrupt 방해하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Accurate 정확한, 고정된, 즉 카메라의 정확한 관점일까, 고정된 관점일까, 객관적인 관점일까, 중립적인 관점일까, 일관되지 않는 관점일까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의 시각이라고 하는 거 만들어집니다. 선입견에 의해서. 자, 수식 들어가죠. 우리가 실제 그 자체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선입견에 의해서 만들어진다. 아, 현실에 대한 선입견이 인간의 시각에 영향을 준대요. 자, 우리가 어떤 장면을 볼 때 우리는 무의식적으로 설정합니다. What we see. 우리가 보고 있는 요 대상을 위계 안으로 설정해버려요. 어떤 생각 안으로 집어넣는 거죠. 선입견이니까. 여기에 바탕으로 보이는 걸 형성하는 거니까. 자, 이 위계라는 게 어떤 거냐면은, 자, 반영하는 위계입니다. 뭘 반영해? 첫 번째, 사물과의 우리의 실제적인 관계. 두 번째, 우리의 당장의 목표. 어, 사물과의 관계랑 당장의 목표를 반영하는 위계로 우리가 보고 있는 걸 집어내는 거야. 즉 목적성이죠. 어, 우리가 이 물건을 무엇을 할 거야 라는 게 머릿속에 있는 거잖아요. 그것으로 인해서 지금 바라보고 있는 게 결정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 문장도 상당히 좀 길어요. 그쵸? 일단 기본적으로 hierarchies라고 하는 걸 주격관계대명사 꾸며주고 있고, 자, what이 나오죠? 어, what. C의 목적어 없는 불완전 문장이기 때문에 what이 등장을 한 겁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마음의 눈으로 어떤 망치를 상상을 했을 때 우리는 어떤 경향이 있느냐? be inclined to 경향이 있다. 자, 이거를 이 망치를 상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측면이나 어떤 각도로부터. 자, 어떤 각도냐면은 말해주는 각도예요. 이게 사용하기에 적절하다라고 말해주는 각도, 즉 뭡니까? 망치를 망치로 보는 게 아니라 망치의 용도를 생각해서 가장 이상적인 각도로 망치를 상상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근데 it is unlikely. 이건 다르대. 어, 뒤에 있는 거 아니다라고 하는 거죠. 즉, 어떤 사람이 요 망치를 바로 위에서 시각화하지는 않는다라고 하는 거야. 뭐한 상태로? 이 망치의 손잡이를 머리 부분에 가려진 상태에서 바로 위에서 카메라가 위에서 찍듯이 망치를 시각화하지는 않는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다르다라고 하는 거죠. 음. 자, 여기 보시면 with 명사 분사 구문이에요. 동시 상황이죠. 핸들이 머리에 의해서 가려지는 상황을 나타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런 기능적인 관계, 즉 우리가 사물과 맺게 되는 기능적인 관계라고 하는 것은 시각적인 기대감을 낳아요. 그렇죠? 기능적인 관계가 시각적인 기대감, 시각적인 인간의 시각을 형성한다는 거야. 자, 어떤 시각적인 기대감이냐? 우리가 얘네들, 요네들을 인지하는 걸 막는 거야. 즉, 카메라가 하는 것처럼 얘네를 인지하는 걸 막는 시각적인 기대감을 초래한대요. 아, 요 them은 이 기- 요게 아니죠. 뭘 인지하는 겁니까? 이 object를 인지하는 거네. 그쵸? 얘가 얘가 되는 거야. 그쵸? 자, 우리가 뭐야? 사물을 볼 때 순수하게 사물을 보는 게 아니라 뭐가 들어간다 했어요? 목적, 기능성에 따라서 사물을 바라보는 거야. 망치를 망치 그대로 보는 게 아니라 우리가 망치를 사용할 때 모습을 본다라고 하는 거죠. 근데 이거는 뭐와 다르대? 카메라가 하는 형태와는 다르다라고 하고 있어요. 즉 카메라와 우리의 실제 시각은 반대되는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기 보시면 문장 구조가 또 굉장히 복잡합니다. 일단 주어 the functional connection과 실제 걸리는 동사 gives 관계 보시면 돼요. 이만큼이 수식이 들어가죠. that은 수식해주는 주격관계 대명사. 요 them은 object를 가리키고 있는 대명사라는 거. 자, 인간의 눈과 마찬가지로 카메라라고 하는 거는 오직 형태와 색깔만을 기록을 합니다. 콤마 찍고 ing 동시, 동시상황 분사구문이죠. 자, 이는 외부의 세계를 렌즈를 통해서 기록을 해요. 자, 어떤 렌즈? 비슷하게 편견 없는 방식으로 기능을 하는 렌즈를 통해서 외부의 세상을 기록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어쨌든 카메라도 인간의 눈처럼 어떤 모양과 색깔을 포착해내. 근데 이 과정을 어떻게 편견 없는 방식으로 외부의 세계를 기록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우리가 사진을 좀 더 세밀하게 지켜봤을 때 어, 이 사진들은 우리를 깜짝 놀래킵니다. 왜냐하면 이 사진들은 자, 애매하게 details를 해석하지 않아요. 대신에 요 디테일들을, 이번에는 얘네죠. 이 디테일들을 제시해 줍니다. 우리에게. 어떻게? 기계적 중립성을 가지고 이 디테일들을 제시해 주고 있다. 즉 뭡니까? 어, 카메라라고 하는 것들은 애매한 디테일을 해석하는 게 아니라, 해석이란 결국 뭐예요? 주관성입니다. 어, 주관성을 보이지 않고 그냥 있는 그대로 보여주는 거야. 객관성, 중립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됐죠? 여기 보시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 they가 의미하는 게 달라요. 그쵸? 음, 요거는 사진이야. 얘네도 사진이야. 그쵸? 근데 요 them은 앞에 나오는 ambiguous details입니다. 다르죠? 어, 이렇게 여러분들이 조심하셔야 돼요. 음. 자, 게다가 사진이라고 하는 게 평평하기 때문에 얘네들은요, 요것도 마찬가지로 photographs입니다. 사진이라고 하는 건 빈번히 종종 어떤 영역을 포함하느냐? 자, 색깔과, 즉 이상한 거죠. unfamiliar니까 익숙하지 않은 이상한 알 수 없는 형태의 색깔과 형태로서 나타나는 어떤 한 영역을 포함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뭔가 이어지겠죠. 어. 자, 쭉 봤을 때, 자, 첫 번째, 우리의 시각적인 지각은 사물과의 지각, 어떤 기능적인 관계에 의해서 어떤 위계로 만들어져요. 뭐가 생기는 거야? 주관성이 생긴다는 거야. 그죠? 이런 주관성이라고 하는 것은 사물을 있는 그대로 보지 못하게 만듭니다. 보지 못하게 만드니까 탈락, 탈락. 그쵸? 삼 번 아니면 오 번이 돼요. 단순화시키는 건 아니니까. 자, 사물을 있는 그대로 보는 능력을 약화시킵니다. 근데 요거는 누구와 다르다 그랬어? 카메라가 가지고 있는 객관적이죠. 따라 정답은 삼 번이 되겠네. 그죠? 카메라가 가지고 있는 객관적인 관점과는 다르게 사물을 있는 그대로 볼 수 있는 능력을 방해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단어 굉장히 어려운 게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케이, 여기까지 할게요.